한국외국어대학교 똘레랑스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5분 명작은 영국 소설가 대프니 듀 모리에의 소설 레베카입니다. 이 소설은 복잡한 인간관계와 서스펜스가 결합된 심리 스릴러로 수많은 독자들에게 사랑을 받아온 작품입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이름을 알 수 없는 한 젊은 여성입니다. 소설 속에서 단순히 나, 즉 1인칭으로 칭해집니다. 나의 이름은 소설이 끝날 때까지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나는 평범한 인생을 살아가던 중 한 휴가지에서 유명한 맨덜리 저택의 주인인 막심 드윈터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잘생기고 매력적인 남성이었지만 어딘가 어둡고 복잡한 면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와 막심은 짧은 만남에도 불구하고 금방 사랑에 빠졌고 막심은 그녀에게 청혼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둘은 결혼 후 맨덜리 저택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나 저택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막상 행복한 새 출발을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맨덜리에는 이미 죽은 막심의 첫 아내, 레베카의 존재가 깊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레베카는 아름답고 완벽한 여성이었으며 그녀의 흔적은 저택 구석구석에 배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집안 하녀장인 댄버스 부인도 레베카를 숭배하며 새로운 주인인 나를 무시하고 경멸합니다. 레베카가 얼마나 뛰어나고 모든 이의 사랑을 받았는지 나는 계속해서 자신과 레베카를 비교하게 됩니다. 그녀는 레베카의 그림자 속에서 점점 자신을 잃어갔습니다. 새로운 환경과 사람들, 그리고 맨덜리 사람들의 레베카에 대한 그리움, 이 모든 것으로 인해 나는 자존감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특히나 댄버스 부인의 레베카를 향한 집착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극으로 치닫습니다. 댄버스 부인은 여전히 레베카를 숭배하고 있고 새로운 주인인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 모든 수단을 가리지 않습니다. 댄버스 부인은 심지어 나를 절벽으로 유인해 자살을 부추기기까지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다에서 레베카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이미 맨덜리 저택에서 레베카의 장례를 치렀던 터라 레베카의 시신이 다시 발견됐다는 사실을 모두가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결국 막심은 나에게 진실을 고백합니다.
그는 레베카와 불행한 결혼 생활을 했으며 레베카는 드윈터 가문의 재산에만 관심을 가진 이기적인 사람이었을 뿐 아니라 방탕한 삶을 산 여성이었다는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그리고 그가 레베카와 실랑이 중 레베카를 살해했다는 사실도 고백합니다. 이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나는 처음엔 혼란스러워하지만 막심을 여전히 사랑하기에 그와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 합니다. 그리고 이 둘은 레베카에서 벗어나고자 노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맨덜리 저택의 진짜 주인은 레베카라고 여기며 그녀는 반드시 돌아온다고 믿었던 댄버스 부인은 점점 절망과 광기에 휩싸이게 됩니다. 결국 그녀는 맨덜리 저택에 불을 지릅니다. 맨덜리는 완전히 불타 사라지며 소설은 끝이 납니다. 대프니 듀 모리에는 이 작품을 통해 불안과 질투 등 인간의 복잡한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냈습니다. 레베카는 단순한 로맨스나 미스터리 소설을 넘어서 심리적 긴장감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명작입니다. 또한 소설이 끝날 때까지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 나와 죽었음에도 끊임없이 이름이 언급되는 레베카의 대조적인 존재감은 독자들에게 큰 흥미를 불러일으킵니다. 아직 이 책을 접하지 않으셨다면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5분 명작 읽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